앞으로 집값이 가장 많이 떨어질 지역 탑 오. 입주 폭탄, 교통 단절, 미분양 적체 이미 신호는 시작됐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부동산 정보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지금 사면 평생 고점, 안 사면 기회 놓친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어디를 사느냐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집값이 가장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지역 탑오를 분석해드립니다. 여러분이 수억 원의 손해를 피할 수 있도록 하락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곳을 콕 집어드립니다. 일. 집값 폭락이 시작되는 공통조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네 가지가 겹치는 지역이라면 반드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첫째, 폭탄처럼 쏟아지는 입주 물량. 아파트는 줄줄이 들어오는데 사는 사람은 없고 전세도 남아도는 상황. 둘째, 지티엑스 같은 교통호재가 무산되거나 기약 없이 미뤄지고 있다면 그 기대감에 미리 올랐던 가격은 이젠 기댈 곳 없이 무너집니다. 셋째, 미분양이 쌓이고 전세가율이 낮아지는 곳. 누구도 갭 투자하려 하지 않고 살려는 사람도 기다리기만 합니다. 넷째, 고금리로 대출이 무겁고 수요는 실종된 시장. 어차피 살 사람도 없는데 매물은 쌓여만 가죠. 그리고 만약 그 집값이 이미 고점을 찍고 있었다면 하락은 더 깊고 회복은 더 느립니다. 수년이 걸려도 예전 가격 못 찾는 경우 수도 없이 많습니다. 지금은 좋아 보이는 곳을 사는 게 아니라 안 무너질 곳을 버티는 게 이기는 시대입니다. 이천이십오, 이십육 년 집값 가장 많이 떨어질 지역 탑 오. 오 위. 인천 검단신도시 입주 폭탄의 상징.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이 인천 검단 신도시에는 무려 오만 세대에 달하는 대규모 입주 물량이 쏟아질 예정입니다. 겉보기에 신규 아파트가 많고 브랜드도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이 지역에 대해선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입주 물량 대비 인프라가 현저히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도로, 학교, 상업시설, 병원 등 기본적인 생활 기반이 아직 충분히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수만 세대가 한꺼번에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수요를 초과하는 매물은 넘쳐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결정타가 된 건 교통 문제입니다. 검단 지역은 원래 김포공항과 연결될 지티엑스 디 노선 수혜지로 주목받으며 급격한 가격 상승을 겪은 곳입니다. 그러나 지티엑스디는 사실상 무산되었고 기존의 교통망 역시 서울 접근성이 낮아 실망한 실수요자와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때 기대감으로 급등했던 시세는 이제 무거운 현실을 마주하며 서서히 꺼지고 있는 셈입니다.
더 큰 문제는 전세시장의 붕괴 조짐입니다. 전세가율은 하락하고 매물은 늘어나며 일부 단지에서는 미분양이 쌓이고 있습니다. 이는 곧 갭 투자자들의 수익성 악화로 이어지고 손절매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지는 구조입니다. 입주 시점에 맞물린 매물 폭탄은 실거래가를 빠르게 끌어내리며 그 여파는 전세 가격 하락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현재 검단 신도시는 수도권 내 대표적인 입주 과잉, 가격 하락 패턴을 보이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동안 급등했던 집값이 현실과 마주하면서 빠르게 조정될 가능성이 높으며 지금은 절대 무리하게 진입할 시점이 아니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분석입니다. 사 위. 동탄 이신도시 명품 신도시. 이제는 버거운 물량. 동탄 이신도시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규모 입주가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겉보기엔 최신 신도시이자 브랜드 아파트가 밀집된 곳으로 보일 수 있지만 현재 이 지역은 가격 조정의 중심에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교통 인프라 지연입니다. 동탄트램은 예정보다 늦어지고 있고 기대를 모았던 지티엑스씨 역시 아직 계획 단계에 머물러 있어 체감되는 교통 개선 효과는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미 분양가 대비 프리미엄은 빠지거나 마이너스로 전환된 곳도 생겨나고 있으며 수도권 남부 전체의 전세 수요가 줄어들면서 하방 압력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동탄역과 거리가 먼 블록일수록 하락폭이 더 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시점에서 실입주 목적이 아닌 경우에는 최소 이십삼 년은 시장을 지켜보는 것이 바람직하며 섣부른 진입은 리스크를 키울 수 있습니다. 삼 위. 파주 운정신도시 지티엑스에이 기대가 끝난 자리. 파주 운정신도시는 한때 지티엑스에이 호재로 큰 주목을 받았지만 개통 지연이 길어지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이미 가격은 기대감을 선반영한 상태였고 이제는 실망감이 반영되며 하락세로 전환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입주 물량이 많고 자족 기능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서울과의 거리는 멀고 자체적인 일자리나 생활 인프라도 부족해 여전히 베드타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세 수요도 줄면서 전세가율은 하락하고 갭 투자자들은 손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운정 삼 지구는 기반 시설이 아직 미흡하고 실수요 유입도 저조해 단기간 내 반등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지금은 교통 하나에 모든 걸 걸던 시대가 끝난 만큼 단일 호재만 믿고 접근하는 투자는 신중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 위. 세종시 투자 광풍의 후유증. 세종시는 한때 행정수도 프리미엄으로 불릴 만큼 투자 열기가 뜨거웠던 지역이지만 지금은 그 후유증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무원 이전 수요가 마무리된 이후 추가 수요는 정체 상태에 머물고 있고 인구 증가도 멈추면서 미분양이 빠르게 쌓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까지 예정된 대규모 입주 물량이 공급 부담을 키우고 엘에이치 전매 수요가 빠져나가면서 가격이 급락하는 단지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열기가 식자 전세 수요마저 줄어들며 공실이 발생하고 있고 자족 기능이 부족한 도시 구조상 실수요 유입도 제한적입니다. 결국 지금 세종시는 계획된 도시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드러내며 조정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자족 기능이 제대로 자리 잡기 전까지는 성급한 매수보다는 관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일 위. 김포시 강서구 빌붙기 끝났다. 한때 서울 강서구와 맞닿은 입지 덕분에 큰 주목을 받았던 김포시는 지금 그 기대가 현실의 벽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가장 큰 타격은 서울과의 연결 약속이 파기되면서 시작됐습니다. 지티엑스디 노선은 사실상 무산됐고 김포골드라인은 이미 포화 상태로 교통체증과 불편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갭투자 과열 지역의 대표주자로 꼽혔던 김포는 이제 투자 수요가 빠지면서 급격한 가격 조정 흐름을 맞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천 등 인접 지역과의 전세 수요 경쟁에서도 점점 밀리기 시작하며 매매 전세 시장 모두 힘을 잃고 있는 상황입니다. 입주 물량은 늘고 미분양은 쌓이며 전세 수요도 줄어드는 삼중고 속에서 김포는 이미 본격적인 하락 사이클에 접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한때 강서구 효과를 등에 업고 오른 프리미엄은 끝났고 지금은 조정의 시간을 보내야 할 시점입니다. 삼. 이런 지역 지금은 피해야 한다. 요즘 같은 시기에 집을 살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어떤 지역은 지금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다음과 같은 특징이 보인다면 그곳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먼저 분양가가 실거래가보다 더 높은 곳입니다. 이건 곧 아직 실수요자들이 외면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미 가치보다 비싸다고 판단하고 있는 거죠. 둘째, 주변 지역보다 전세가율이 현저히 낮은 곳. 이는 전세 수요가 부족하고 매매가가 인위적으로 부풀려졌다는 뜻입니다. 전세가율이 낮다는 건 그만큼 갭 투자도 위험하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입주 물량이 연간 일만 세대 이상 몰리는 곳입니다. 아무리 좋은 아파트라도 공급이 과하면 결국 가격은 하락합니다.
특히 인프라가 부족한 신도시일수록 이 영향은 더 큽니다. 넷째, 지티엑스 등 교통호재가 실현되지 않거나 지연되는 곳. 아직 삽도 뜨지 않았는데 이미 가격은 다 오른 곳이라면 그 기대는 쉽게 꺼질 수 있고 실망 매도는 순식간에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대출 규제와 고금리의 이중 압박으로 매수 심리가 실종된 지역은 설령 가격이 내려가도 거래 자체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시장은 바닥을 예측하기도 어렵고 회복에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가격이 내려갔다고 무조건 기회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려가는 이유가 분명한 곳이라면 지금은 매수를 멈추고 지켜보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사. 반등보다 더 무서운 건 회복이 없는 하락. 부동산은 오르면 좋지만 무너질 땐 시간이 멈춥니다. 한번 입주가 몰리고 전세가율이 떨어지면 매수세는 사라지고 호가는 무너지고 그 다음은 미분양 경매 물건 증가입니다. 즉 회복이 아니라 정체, 그마저도 몇 년이 걸립니다. 오. 지금 우리는 어떤 시기에 있을까? 정부의 완화 정책에도 매수세는 죽어 있고 금리는 고공행진 중이며 분양가는 계속 오르고 입주 물량은 정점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엔 무리한 투자보다 보수적 전략이 정답입니다. 특히 공급이 몰리는 지역은 신중해야 합니다. 마무리 조언. 지금은 버티는 자가 이긴다. 지금은 누가 먼저 사느냐의 시대가 아니라 누가 실수를 하지 않느냐의 시대입니다. 입주 폭탄 지역은 피하세요. 지티엑스 호재는 언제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인프라가 없다면 매수는 보류하세요. 가격이 빠지면 사면 된다는 말, 일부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회복이 어려운 지역은 평생 회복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행복한 부동산 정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